리플코인 선물 거래? 이거 대체 뭐야?
간단히 말하면 리플코인 가격 오르든 내리든 수익 낼 수 있는 양방향 거래야. 우선 리플 특성부터 알아야 해. 리플은 국제 송금 특화 코인으로 결제 속도 빠르고 수수료도 싸. 그래서 은행도 관심 가지는 코인이야.
오, 실생활에서 쓰이는 코인이구나.
근데 중앙화 논란이 있어서 리플랩스가 보유한 물량이 풀릴 때마다 가격이 급등락해. 리플 선물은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어서 적은 돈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어. on-chain 데이터 분석이나 기술 지표, 리플 관련 뉴스를 놓치면 안 돼.
그럼 기술 분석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리플은 시장 심리랑 글로벌 경제 이슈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니까 다각도로 봐야 해.
알았어.
리플 선물 거래하려면 안전한 거래소가 중요해. 컬쳐캐피탈은 신규 가입하면 백 달러 지원금 주고 삼백 달러 이상 입금하면 삼십 퍼센트 추가 크레딧까지 준대.
이런 혜택이면 초보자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겠네.